안녕하세요. 신장내과 신호식입니다. 아, 오늘은 노인 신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려운 시기 중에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시고 함께 기도하고 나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귀한 선생님과 함께 노인 신장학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학자의 입술을 허락해 주셔서 잘 강의하게 도와주시고, 학자의 귀를 허락해 주셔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어려운 순간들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노인 신장학에 대한 내용입니다. 형성평가 성찰일지는 다음 기회로 미루겠습니다. 어, 전체 순서는 노인의 신장, 급성 콩팥 손상, 만성 콩팥병 신대체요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노인에서 콩팥 기능이 감소한 경우에 이게 특정 질병에 의한 것이 노화의 것에 대해 감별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우리나라 인구에서 가장 이상적인 신기능 평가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필요하겠습니다. 따라서 반복적으로 어, 신기능을 평가해서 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노인에서는 특별한 신장질환이 없음에도 콩팥 기능이 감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령이 증가할수록 사구체 여과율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고, 정상적인 노화라 함은 육에서 십이 개월 동안 안정적인 사구체 여과를 유지하고 근위 세뇨관 기능이 정상이므로 혈색소 수치도 정상이고, 그 다음 전해질 수치도 정상이고, 어, 전반적인 것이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보통 정상적인 노화 단계가 되겠습니다. 만성 콩팥병 상태에서는 알도스테론 영향으로 칼륨 배석 분율이 사구체 여과율의 감소에 따라 변화하는 것은 만성 콩팥병 상태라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보시면 고혈압의 어, prevalence가 증가하는 것은 너무 당연하겠습니다. 환경적 요인에 의한 노화에 따른 신장 변화를 보시면 산화 스트레스라든지 자가포식, 텔로미어 축소, 세포 자멸사, 특히 근위세뇨관의 세포 자멸사와 변이 감소성이 증가합니다. 어, 세포학적 변화로는 족돌기 세포가 정상 분화 후에 그 다음에 메칠화 경로 변화로 인해서 단백뇨가 나타나고 기타 어, 만성화되는 경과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조적 변화는 보통 삼십 대의 무게가 사백 그램, 장축 십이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매 십 년마다 십 퍼센트의 자연적 감소가 이르게 됩니다. 신피질 부피 같은 경우는 남녀 모두 오십 대부터 감소가 시작되는데요. 나이에 따른 신, 아, 생검상 그 배경 사구체 경화 정도 같은 경우는 나이를 반으로 나눈 값에 십 퍼센트를 뺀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정상, 어, 정상 초, 콩팥의 초음파 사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cortex medulla가 명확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크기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적당합니다. 구조적 변화, 신경화증 같은 경우에 보통 완전 사구체 경화증, 그 다음에 세관 위축증, 그 사이질 변화 또는 세동맥 경화증 중 두 개 이상 있을 경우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차 증가하고, 국소분절 사구체 경화증 같은 경우는 어, 노화라기보다는 병적인 상황이 되겠습니다.
나이와 연관된 콩팥 질환에 대한 중요한 어, 메커니즘을 보시게 되면 어, 혈역학적으로는 어, glomerular hypertension, endothelial dysfunction, renal ischemia 등이 있고, 대사적으로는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가 쌓이거나 uric acid 등이 효과가 있습니다. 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Cellular dysfunction은 oxidative stress라든지 이런 것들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Primary glomerulonephritis 나이에 따른 어, epidemiology 보시게 되면 역시 고령일수록 보시게 되면 IgA nephropathy와 mem, 아, membranous 지엔이 높은 퍼센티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glomerular sclerosis 경화증이 증가할 수밖에 없겠지요. 보시면 glomerular sclerosis와 tubulointerstitial fibrosis입니다. 중간 원래는 정상적인 소견에서는 어, tubule들이 이렇게 서로서로 등을 대고 아주 가까이 있지만 듬성듬성하게 세포들이 쪼그라들어 있고, 그 다음에 Masson trichrome 어, 염색을 보시게 되면 파랗게 보이는 부분들이 fibrosis가 보이고 이 전반적인 경화가 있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사구체 여과율 같은 경우 이십 대 최고치로 오른 다음에 매년 일, 어, 일 정도 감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사십 대가 지나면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기능적 변화를 보시게 되면 삼십 대 후반에 수질에 위치한 콩팥 단위에 비해서 피질 콩팥 단위 현저한 탈락과 경화가 시작돼서 과여과 증후군이 시작되고, 노인에서는 고삼투압에 대한 아, 갈증 반응이나 소, 최대 소변 농축능이 감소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따로 이로 인해서 탈수라든지 고나트륨 혈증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이에 따른 plasma, renal plasma flow rate 같은 경우는 여성 같은 경우는 오십 대, 남성 같은 경우는 오십 대부터 점점 감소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인의 최대 소변 희석 능력도 감소되어 있어서 수분 배설하는 능력이 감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하고 염분 제한이나 부하 시에 신장의 적응력이 노화에 따라 저하되기 때문에 과량의 소금을 섭취하는 경우에는 고혈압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노인 같은 경우는 근육량이 적어서 그 체내 포타슘량이 낮긴 하지만 알도스테론 감소로 포타슘 배설에 장애가 발생하고 그다음 고칼륨 혈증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기능적 저하를 먼저 보시면 급성 콩팥 손상이나 패혈증 같은 산, 산이 많이 생기는 부하가 발생하게 되면 산 배설 능력 저하로 인해서 어, 저하가 발생해서 고칼륨 혈증 같은 경우는 주로 악성종양이나 부갑상선 항진증 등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저칼슘 혈증 같은 경우는 진행된 만성 콩팥병이나 심한 영양장애에 의해 발생하게 되고, 마그네슘 감소 같은 경우는 영양장애, 완화제, 이뇨제에 의해 발생하고, 칼, 마그네슘이 증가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만성 콩팥병 환자나 다량의 마그네슘 함유 제산제를 복용한 경우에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요산 혈증과 통풍 같은 경우에는 노인에서 흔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로계 변화를 보시게 되면 방광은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고 수축력도 감소합니다. 그리고 야간뇨가 흔합니다. 남성 같은 경우는 양성 그 전립선 비대에 따른 잔뇨 증가, 여성 같은 경우는 질과 요도 조직의 위축으로 요로 감염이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인의 신장기능 평가에 대해 보시게 되면 동반질환이 많거나 영양상태가 불량해서 근육량이 많이 감소한 경우에는 혈청 크레아티닌으로 판단한 추정 사구체 여과율이 실제보다 높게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혈청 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보통 분해 산물로 근육에서 비교적 일정하게 생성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걸 주로 사용하게 되지만 근육 수축 운동이 일어날 때 보통 이렇게 creatine kinase에서 크레아틴으로 분해되고 보통 혈액으로 유래돼서 소변으로 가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감소하면 혈중 크레아틴이 제거되지 않아서 혈중 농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신장 세뇨관에서도 소량 분비되고 단백질 섭취량, 근육량이 많으면 실제 신장 기능은 정상임에도 높게 측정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감안해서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노인들의 신장 해석은 반드시 추정 사구체율로 계산해서 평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십 대 남성과 칠십 대 여성의 사구체 여과율 크기에 따른 사구체의 여과율에 따른 혈청 크레아틴 변, 어, 농도 변화에 대해서 보인 그림이 되겠습니다. 노인의 신장기능 평가 스물네 시간 소변 수집을 통해 이용한 크레아티닌 청소율을 보시게 되면 콩팥 기능이 저하되면 크레아티닌 어, 사구체 여과가 감소하더라도 신장 세뇨관 분획의 어, 분비의 배설, 분획이, 분비의 분획이 증가해서 소변으로 크레아틴 배설이 증가하기 때문에 진행성 만성 콩팥병 환자의 실제의 신장 기능보다 높게 평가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연령이 높아지면 근육량 및 단백질 섭취가 감소해서 스물네 시간 동안 크레아틴 배설은 젊은 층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게 됩니다. 어, age function으로서 urine creatinine ratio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urine creatinine이 감소하게 됩니다. 노인의 신장기능 평가에 보시게 되면 추정 사구체 여과율이 있는데요. 코크로프트 골트 공식을 사용해 계산 방법이 간단합니다. 사구체 여과율이 실제보다 다소 높게 평가되고 삼 단계 이상의 만성 콩팥병 환자에서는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알려진 엠디알디 같은 경우는 노인이나 정상 신장, 전장 신장 기능을 가진 환자에서 정확한 신장 기능을 평가하기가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씨케이디이피아이 같은 경우는 어, 보통 굉장히 육, 어, 육십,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이상인 경우에도 정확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엠디알디 공식하고 씨케이디이피아이 공식 모두 크레아틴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노인에서는 신장 기능이 과다, 과대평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양한 추정 사구체 여과율 공식이 되겠습니다. Cystatin C와 씨케이디 이피아이, 씨케이디 이피아이, cystatin C 공식을 보시게 되면 cystatin C 같은 경우는 유핵세포에서 이렇게 일정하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또 좀 더 정확한 신장 기능을 추정할 수 있는데, 하지만 갑상 기능이나 염증성 질환, 스테로이드 사용 등에 따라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그 값이 부정확할 수 있어서 거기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겠습니다. 노인에서 어떤 추정 사구체 여과율 공식이 더 정확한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혈청 크레아티닌과 cystatin C를 동시에 사용한 씨케이디 이피아이 공식으로 사구체 여과율을 계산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할 수 있고, 특히 노인에서는 다양한 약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약, 약물 용량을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고, 이때 콩팥 기능에 대한 평가가 중요하고 신장 기능 저하가 의심될 때는 반복 측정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인의 급성 콩팥 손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령이 증가할수록 당연히 급성 콩팥 손상이 증가하고 보통 신전성이 가장 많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장 노화와 관련된 인자, 동반인자, 아, 동반질환과 관련된 인자 및 의학적 치료와 관련된 인자로 나눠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보통 노인에서 크레아티닌 신기능이 낮은 경우가 많고 체액량 과다, 패혈증 등의 상황에서는 상승하여 어, 급성 콩팥 손상의 진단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노인의 급성 콩팥 손상의 치료 원칙 역시 역시 일반과 비슷한 걸로 되어 있고 중증도는 훨씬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연령이 증가할수록 당연히 급성 콩팥 손상의 발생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위험인자에 대한 노화와 관련된 인자, 동반질환과 관련된 의학적 치료 관련된 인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인자에 대해서 잘 인지할 때 발생을 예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진단을 보시게 되면 노인에서 혈청 크레아틴을 기반으로 하는 급성 콩팥 손상의 진단 제한을 갖습니다. 첫 번째, 노인에서는 신기능에 비해서 낮은 경향을 보일 수 있고 체액량 과다, 패혈증 상황이 호발하기 때문에 어, 다시 혈청 크레아틴 상승을 가, 어, 관련된 연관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를 종합했을 때 혈청 크레아티닌만 의존한 것은 노인에서 급성, 손파, 급성 콩팥 손상의 진단 이런 것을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치료는 다른 연령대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어, 수, 어, 수분 공급하고 전해질 교정하고 신독성 약제 중단하고 이런 것들은 필요할 때 신대처법 고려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으로 알려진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분 공급 및 유효 순환량 유지 같은 경우는 평균 혈압을 적어도 육십에서 육십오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초기 수액 치료가 중요합니다. 근데 노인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과 마찬가지겠지만 수액 치료 시 발생해서 체액 과잉에 취약하기 때문에 수액을 조심해서 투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신대체요법 같은 경우 노인 환자들은 심혈관계의 그 예비력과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예방을 위해서는 어, 사구체 여과를 평가, 여러 가지 것들로 평가하는 엠디알디나 씨케이디 이피아이 공식을 통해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고, 약제를 가능하면 최대한 줄이고 신기능에 맞춰서 용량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항생제나 면역억제 사용 시에는 혈중 약, 약물 농도를 꼭 확인하고 투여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고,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는 검사를 먼저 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혹시 조영제를 사용하는 검사가 필요할 경우에는 검사 전후에 수액을 꼭 공급해서 조영제 유발성 콩팥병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우는 고령 자체가 이후죠. 그래서 중증도가 훨씬 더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 및 말기 콩팥병의 발생에 더욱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급성 콩팥병에 대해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노인의 만성 콩팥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의 사구체 여과율을 나이에 따라 감소하고 당화혈색소 목표를 육 점 오에서 팔 퍼센트 범위로 제시하며 나이가 많을수록 팔 퍼센트까지 좀 자유롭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노인 만성 콩팥병 식이요법 같은 경우는 근감소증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체중 감소가 있는 노인에게는 좀 신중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에서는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만성 콩팥병으로 되어 있고, 특히 국내에도 새로 투석을 시작하는 자 발, 아, 즉 발생률 증가는 없지만 노인 인구의 증가로 만성 콩팥병 환자 수는 증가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노인의 만성 콩팥병 진단을 보시게 되면 일반 콩팥병 환자와 과연 같이 적용할 수 있을까? 아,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노화 단계 때문에 감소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해석의 중요를 요하고, 투석 인구의 발생을 확연하게 증가하지 않는 것과 육십오 세 노인 인구에서 이지에프알 육십 경계로 사망률이 현격히 증가하지 않는 점을 보시게 되면 어, 일반 기준과 일반 환자들과 노인에서의 어, 만성콩팥병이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 나이에 상관없이 낮은 사구체 여과율을 경우 당연히 심혈관계 사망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인의 만성콩팥병 원인 질환을 보시게 되면 사구체 신염 같은 경우는 막신병증, 안카 관련 사구체 신염, 아밀로이드 발병이 다른 인구보다 많은 것으로 보고 있고, 특히 안카 관련 사구체 신염 호발 연령은 육십오 세 이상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당뇨병 콩팥병 같은 경우는 칠십오 세 넘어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콩팥 기능이 동반되는 걸로 되어 있고, 죽상경화 관련 심혈관 질환 같은 경우는 특히 어, 노화, 고혈압, 어, 지질 단백질 이상 같은 경우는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동맥경화가 이렇게 진행되면 콩팥에 콩팥 동맥이 좁아지고 폐쇄되는 신동맥 협착증이 나이에 따라 많아지게 됩니다. 특히 신동맥 협착증이 생기, 증가 같은 경우는 심혈관 질환 및 뇌졸중과도 발, 발생과도 연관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아, 남성 노인에서 전립선병이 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폐쇄성 신발, 아, 신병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성콩팥병의 보존치료를 보시게 되면 일단은 투석을 제외한 약물치료, 식이조절, 합병증을 모두 포함하여 투석 전 단계, 투석 전 단계에 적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혈압조절, 특히 노인성 만성콩팥병 환자 같은 경우는 수축기 혈압만으로는 고립성 수축기 고혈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신기능 저하의 속도가 느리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것들로 인해서 신체 손상 가능성이 높게 되겠습니다. 혈압약 같은 경우 칠십오 세 이상 같은 경우 레닌 엔지오텐신 억제제를 첫 번째로 선택하고 용량을 저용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혈당 조절은 보통 당화혈색소 육 점 오에서 팔이긴 하지만 고령일수록 한 팔 정도로 좀 자유롭게 좀 아주 젊은 사람들에 비해 하는 보다는 좀 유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왜냐하면 혈당, 저혈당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속효성보다는 또 지효, 지속성 인슐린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빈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빈혈, 만성콩팥병의 빈혈보다 이외에 어, 종양이라든지 골수부전증에 대한 고려도 꼭 필요하겠습니다. 바이타민 비십이하고 엽산 부족도 생각해 두어야 되고, 보통 혈색소를 십일에서 십이 정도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철분의 투여 동안 혈청철은 오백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transferrin saturation은 삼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운동 같은 경우는 치료 방침은 따로 없지만은 이 근감소증이 그 사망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운동과 식이교육이 필요하겠고, 노화에 따른 약동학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약물 조절을 적절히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노인 만성콩팥 환자에서 약물간 상호작용 부작용을 간단히 보시게 되면 두 개 이상의 RAS blockade를 사용하면 당연히 칼륨이 올라가고 저혈압, 신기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여러가지 약제에 대한 상호작용과 부작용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약물, 예를 들어서 어, 퀴놀론계 항생제 같은 경우는 만성 급성 콩팥병이나 근염이 올 수도 있고, 메트포르민 같은 경우는 젖산산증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약제들에 대한 어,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잘 인지하고 처방을 좀 자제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노인 만성콩팥 환자에서 약물 투여 원칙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천천히 증량하자 라고 제한적으로 처방하고 투여 횟수를 적게 하고 약물의 부작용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하고 콩팥 기능을 주기적으로 검사하고 의사와 환자 간 소통을 통해서 효과적인 치료 협력 관계가 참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노인의 신대체요법을 보시게 되면 보통 혈액투석 환자의 나이가 복막투석 환자에 비해서 조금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노인투석 환자에서 투석 시작 후 삼 개월 이내 조기 사망률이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결정을 할 때 환자, 가족, 의료진 간의 협의를 통해서 공유의사 결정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각적 접근이 필요하고, 특별히 노인 복막투석을 증가시킬 수 있는 전략은 어, 도움투석이라든지 홈 케어, 그 다음에 집에서 밤에만 하는 어, 자동 복막투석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노인 말기 콩팥병 환자들의 신장 이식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식전 상태를 잘 파악하고, 그 다음에 재활운동과 수루 관리를 지속하는 부분에 대해서 잘 확인해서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신대체법 감소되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말기 콩팥병의 유병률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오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우리나라 신대체법 환자의 사망률은 감소 추세가 되겠습니다. 노인 만성 콩팥병 환자의 투석 시 고려해야 할 상황, 보통 아까 말씀드렸던 투석 직후 시작하고 나서 삼 개월 이내 조기 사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적극적 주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인지장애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환자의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법적 또는 의학적 측면 외에도 윤리적 측면에도 충분히 숙고하고 난 다음에 환자의 자기결정전 최선 이익에 부합하는 투석을 유보하거나 중단하는 것 결정들이 어, 필요하겠습니다. 어, 노인 말기 콩팥병 환자에서 가장 먼저 직면하게 되는 문제는 역시 신대체법을 시행할지, 그 다음에 가장 적합한 투석은 무엇일지 정하는 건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의 혈액투석과 복막투석 환자의 생존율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망률보다는 환자의 특성, 선호도에 따라서 혈액투석 또는 복막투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고, 보존적 치료, 투석을 하지 않는 환자들 같은 경우는 동반된 질환을 치료하고 증상을 조절하고 정신적으로 잘 격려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동정맥, 아, 아, 인조혈관보다는 동정맥류 에이브이에프를 어, 수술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혈관 접근도 조성 시에 고려할 상황은 환자의 기대 수명, 예후 상태, 선호도라든지 이게 혈관의 성숙 가능성을 잘 고려해서 적정해야 돼요. 따라서 노인 말기 콩팥병 환자에서 어, 투석에 대한 원칙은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근거로 적절한 환자에게 적절한 투석 혈관을 제공한다. 이런 원칙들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복막투석을 보시게 되면 노인의 경우에는 복막 중피세포의 변화가 발생해서 염증이 취약할 수가 있고, 임상 결과는 혈액투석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의사의 선호도에 의해서도 어, 복막투석이 결정되면 안 되고 환자 스스로 치유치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고령 신장 이식 환자의 이식 신장의 생존율 및 환자 생존율은 젊은 이식 환자와 비교해 다소 좀 약하긴 합니다. 특히 어, 이로 인해서 이식 신장의 기능을 유지한 채 사망한 경우도 특히 고령 이식 환자, 신장 이식 환자, 신장 이식 손실의 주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노인의 신장에 대한 특징, 그 다음 급성 콩팥병 손상, 그 다음 만성 콩팥병 신대처법에 대해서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노인에서 신장 기능 감소가 있을 경우에는 특정 질병에 의한 것이니 노화에 의한 것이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고, 우리나라 인구에서, 아, 노인 인구에서 가장 이상적인 신장 기능 평가 방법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고, 노인에서 신장 기능 평가할 때는 반복 측정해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연령이 증가할수록 급성 콩팥 손상 비율이 증가하고, 신전, 신성, 신후로 분류했을 경우에 신전과 신성이 원인이 가장 많은 것으로 되어 있고, 급성 콩팥병의 위험인자, 노인에서는 신장 노화와 관련된 인자, 동반질환 및 관련된 인자, 의학적 치료와 관련된 인자로 크게 나눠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혈청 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신기능에 비해 낮은 경우가 많고, 체액량 과다, 패혈증 상황에서는 상승이 감소해서 급성 콩팥병, 급성 콩팥 손상을 진단을 지연시킬 수 있게 되겠습니다. 노인의 급성 콩팥 손상 치료 원칙은 일반 인구와 거의 대동소이하고요. 하지만 노인으로, 노인이라는 그 나이 때문에 급성 콩팥 손상의 중증도가 높고 회복은 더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인의 사구체 여과를 감소, 어, 나, 사구체 여과는 나이에 따라 감소하게 됩니다. 보통 당화혈색소 같은 경우 육 점 오에서 팔 퍼센트, 나이가 많을수록 팔 퍼센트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식이요법은 근감소증 고려해서 체중 감소가 있는 환자에게는 신중하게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혈액투석 보시면은 그 투석 시작 삼 개월 이내 조기 사망이 환자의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역시 투석 방법을 결정할 때는 환자, 가족, 의료진 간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공유 의사 결정을 통해서 말기 콩팥병 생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신장 전문의를 중심으로 한 다각적 접근 또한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근거로, 적절한 환자에게 적절한 투석 결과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노인 복막투석 같은 경우는 홈 케어 등을 이용해서 충분히 증가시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노인 말기 콩팥병 환자 신장이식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 어, 이식 전 임상 상태를 잘 파악하고 수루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젊은 사람들보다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형성평가 성찰지를 다음에 하시고, 오늘 강의 내용이 많았는데요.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